안녕하세요. 오늘은 해피크루 어플 신규 가입 이벤트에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해피크루 어플 받고 열어줄게요. 이거는 뭐냐면은 해피오더 있죠? 그거 배달하는 뭐 그런 거예요. 뭐 쿠팡 라이더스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가입하시면은 파리바게뜨 식빵 하나 준다고 해서 요거 한번 가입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필수 동의만 해주시고요. 이렇게 다음 눌러주시고 본인 인증하고 회원가입 해주시면 돼요. 뭐 비밀번호도 설정해 주시고요. 입금 정보는 뭐냐면은 내가 배달을 하고 나서 돈을 받을 그거를 쓰는 건데, 뭐 배달 솔직히 안 해도 되니까. 그리고 추천 쓰고 가입하고 7일 이내에 배달을 한번 하면은 뭐 10,000원을 준다고 하는데, 요거는 그냥 하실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천 코드는 제가 고정 댓글에 일단 써놓긴 할게요. 그리고 뭐 해피포인트 연동도 해줄게요. 배달수단 도보. 자, 이렇게 하시면 회원가입 완료한 거고요. 이제 배달하려면은 PC에서 뭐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근데 뭐 배달 안 하실 거면은 굳이 안 해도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회원가입 하시면은 끝난 거고요. 뭐 가입했으니까 로그인도 해줄게요. 로그인 누르시면은 이렇게 뭐 소득세 신고 뭐 이런 거 하라고 하는데 요거 그냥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동의해 주시면은 끝난 거고요. 자, 이렇게 요거 있죠? 크루 가입만 해도 빠바 우유 식빵 6월 한 달 동안 하는 거고요. 그냥 신규 가입하시면은 부드러운 정통 우유 식빵 요거 하나 주는 거고, 요거는 7월 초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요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이제 배달하실 거면은 요거 교육 이수한 다음에 요거 눌러서 배달 한번 해보실 분들 해보시면 되고, 요걸로 뭐 돈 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소일거리로 하시면 됩니다. 요거 있죠? 7일 이내에 교육하시고 배달 처음 하시면 5,000원 주고, 친구 초대 쓰고 가입하고 7일 이내에 배달 하나 완료하시면은 10,000원 준다. 그러니까 친구 추천 코드 쓰고 가입하고 배달 한 건만 하시면은 5,000원, 10,000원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굳이 할 필요 없다. 조금 귀찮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회원가입하고 식빵만 받아가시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